안녕하세요. 두미두미입니다. 오늘은 쉽고 간단하게 그림자 넣는 법에 대해서 다뤄볼까 합니다. 솔직히 그림자 넣는 게 굉장히 어렵잖아요. 근데 그게 잘못된 툴을 설정해서 사용해서 그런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쉽고 간단하게 한번 설명해 볼까 합니다. 그러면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그림자를 넣을 때 보통 하는 게 그 밑색을 깔고 하이라이트를 넣고 하이라이트를 이렇게 넣어주고 그리고 역광을 살짝 넣어주잖아요. 보통 이런 식으로 이제 많이들 진행이 되는데, 근데 요거는 구체에 관련된 거고 사람의 몸은 올록볼록 하잖아요. 그래서 이 이론을 그대로 갖다 넣기는 좀 어려워요. 이, 이거는 아마 전 국민이 아실 겁니다. 왜냐하면 학교 미술 시간에 배우기 때문에. 하지만 인체는 올록볼록하고 굉장히 다양한 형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걸 그대로 적용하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지금 인체 모델을 불러왔는데 이 인체 모델을 이제 선택을 해보면은 이렇게 빛 방향에 따라서 이렇게 빛의 위에서 지금 올라오게 한 거예요. 빛을, 빛이 위에서 이제 쪼이게 한 건데, 이게 보시다시피 가슴팍 나온 이제 가슴팍이랑 발등 정도만 밝죠. 그리고 이제 살짝 정면에 가깝게 했을 때는 이제 턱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밝은데 턱 밑, 코 아래, 겨드랑이, 가랑이가 그 좀 어둡습니다. 그리고 방향을 좀 바꿀 때 똑같이 턱 밑, 겨드랑이, 가랑이가 그렇고요. 좀 그림자를 반대편으로 바꿨을 때도 턱 밑, 겨드랑이, 가랑이가 좀 어둡습니다. 그래서 대체로 이런 식으로 어느 방향이 됐던 간에 턱 밑, 겨드랑이, 가랑이는 항상 어두워요. 거의 항상 그래요. 그래서 어떤 방향에서 빛이 오든 간에 겨드랑이, 턱 밑, 가랑이는 항상 어둡기 때문에 요것만 일단 이해해 주시고, 그리고 그림자를 잡을 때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흐름이 있거든요. 지금은 제대로 잘 보일 수 있게 한번 해볼게요. 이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그림자의 흐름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 빛의 흐름이, 빛의 흐름이 이렇게 있으면은 그림자의 흐름도 똑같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빛과 그림자의 그 전체적인 흐름을 잡는 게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요 한번 예시를 보여드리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지금 선화를 미리 마련해 놨고, 그리고 이제 밑색을 잡아놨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승산 오십 퍼센트 레이어 이 액션을 저는 만들어 놨거든요. 그림자 넣는. 그래서 이 액션을 적용시켜 봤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그림자를 넣을 건데, 보통 이제 이쪽, 이쪽에서 이제 그림자가 온다고 했을 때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턱 밑이 제일 어둡다고 그랬잖아요. 이렇게, 요렇게 턱 밑이 어둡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일단 턱 밑 어두운데 잡아주고, 머리카락 안쪽도 어두우니까 이 부분도 잡아주고, 그리고 빛이 이쪽으로 왔잖아요. 그러니까는 여기 코 이 부분도 어둡게 잡아줍니다. 그리고 여기 눈, 눈동자 여기도 그렇고요. 머리카락 그림자도 살짝 잡아주면 좋아요. 그래서 그렇게 심각한 씬이 아닌 경우에는 이 정도만 잡아도 충분해지긴 하는데, 그림자 이제 일반적인 상태에서라면 이러면 되는데 좀 더 그 빛과 그림자의 느낌을 풍부하게 잡고 싶으면은 빛의 그림자를 이렇게 좀 크게 전체적인 흐름을 잡아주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제 조금씩 쪼개주는 겁니다. 어색하지 않게 이게 그림자를 이제 조금씩 조금씩 쪼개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너무 많이 들어갔으니까 조금 까주고요. 이런 식으로 덩어리감을 조금씩 깨주는 겁니다. 그러면 아까보다 훨씬 더 좀 화면이 드라마틱해졌죠. 그렇기 때문에 이 요쪽, 이쪽 부분이 그림자가 빛이 있고 이쪽 부분에 그림자가 있고 이게 딱 잡혀 있잖아요. 그래서 아까처럼 조금 조금 잡을 때는 일반적인 씬에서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애니메이션 식으로 딱 떨어지게 그림자를 잡는데 이 이유가 뭐냐면은 이 에어브러쉬로 그림자를 잡으면은 전체적으로 굉장히 그 흐리멍텅해져요. 그리고 정확하게 위치를 범위를 정하기 어렵기 때문에 그림자를 이렇게 에어브러쉬로 넣는 거는 들어간 공에 비해서 손은 많이 가는데 그렇게 이뻐 보이진 않아요. 왜냐하면 이 에어브러쉬는 굉장히 테크닉을 많이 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래도 난 좀 부드럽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은 이렇게 애니메이션 식으로 칠을 한 다음에 부분 부분을 이렇게 훑어서 흐리, 흐려주기 툴로 이렇게 살짝살짝 흐리기를 주면 돼요. 살짝살짝만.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아까 쨍했던 것보다 조금 이미지가 조금은 흐려졌, 저, 부드러워졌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부드러웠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을 조금씩 조금씩 풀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보다는 좀 더 나아진 느낌이 들 겁니다. 그래서 이렇기 때문에 저는 에어브러쉬로 그림자를 넣는 거는 상당히 추천드리지가 않아요. 정말 다루기 까다롭거든요. 그래서 저는 일, 일부러 이렇게 똑 떨어지게 그린 다음에 흐리기 툴로 이렇게 좀 부드럽게 해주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이 편이 훨씬 더 예쁘고 칠하기도 편하고 그리고 좀 더 빨리 그려져요. 이런 식으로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요번에는 이쪽에서 오는 빛으로 한번 잡아서 해볼게요. 똑같이 이쪽 턱 밑에 어둡다고 그랬죠? 그래서 턱 밑에가 어둡고 요 머리카락 안쪽 어둡고 그리고 요쪽 머리카락 안쪽도 어둡고 코 그림자는 이쪽으로 들어가겠죠? 그리고 이제 앞머리 그림자가 이런 식으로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턱 밑에 그림자가 있고 여기 밑 요쪽 반대편 여기에 조금 그림자가 조금 더 지겠죠. 머리카락 그림자가 조금 지겠죠. 근데 이제 전체적으로 그림자를 이제 좀, 좀 넣을 거면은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훑어줍니다. 그러, 그런 다음에 이제 그림자가 너무 이제 덩어리져 있으니까 조금씩 쪼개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조금씩 쪼개주는 겁니다. 쪼개주신 후에 조금 더 그림자가 자연스럽게 들어가기 위해서 이렇게 잡아주시고, 그런 다음에 이제 전체적으로 너무 똑 떨어졌다 싶으면은 요 흐리기 툴로 좀 이렇게 부드럽게 해줬으면, 부드러웠으면 하는 부분을 이렇게 흐리게 해주는 겁니다. 너무 이렇게 딱딱하다 싶은 부분을요. 그러면은 좀 아까보다 완화되는 게 좀 이게 딱딱한 느낌이 완화되는 게 보일 거예요. 확실히 좀 느낌이 다르죠? 그래서 빛이 아주 세게 들어오는 경우에는 그 명도 차이가 좀 많이 나고, 그리고 이제 빛이 좀 부드럽게 오는 경우에는 그림자도 좀 연하고 부드럽게 들어가요. 그래서 이거는 좀 다양한 예시를 보여드리면서 하여야 되는데, 근데 지금은 이제 어떻게 하면은 명암을 간단하게 넣을 수 있는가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빛이 이렇게 아래에서 위로 올 때는 이렇게 눈 쪽이 전부 다 어둡게 되겠죠. 그리고 입 위에 이렇게 그림자가 이렇게 질 것이고, 그래도 턱 밑에는 조금 어두워집니다. 그리고 이제 머리카락 안쪽도 조금 어둡고요. 그리고 요 위에, 요 위에까지 이렇게 어두울 텐데, 요런 식으로요. 근데 조금 여기에 앞머리가 튀어나왔으니까 이 부분은 조금 빛이 들어올 겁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요렇게 어두워질 법한 좀 들어간 부분에 어두움이 좀 더 들어가겠죠. 요렇게 반대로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런 다음에 전체적으로 너무 이제 딱딱하다 싶으면은 요거를 사이 번, 사이, 그러니까 저는 사이 번짐 툴을 쓰는데 그냥 일반 번짐 툴을 써 쓰셔도 상관없어요. 요게 번짐 툴로 살살살살 좀 너무 딱딱하다 싶은 부분을 살살살살 펴주는 거예요. 이렇게 펴주는 겁니다. 그럼 아까보다 훨씬 괜찮죠? 그리고 이 부분도 조금 펴주고요. 너무 딱딱하니까. 어때요? 아까보다 훨씬 괜찮죠? 그래서 빛이 어디에서 오는지 확실히 인식을 하고, 그리고 일단 제일 먼저 어두운 턱 밑 겨드랑이, 가랑이를 의식을 하시고, 그리고 이제 그 그림상 튀어나왔을 곳과 들어갔을 곳을 잘 의식해서 그림자를 먼저 잡은 후에 전체적으로 일단 잡으세요. 이렇게 조금 조금씩 수작업 할 때처럼 이렇게 조금 조금씩 이게 잡지 않으셔도 돼요. 이게 디지털 작업이니까 얼마든지 되돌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그림자를 크게 크게 넣으시고 마음에 안 들면은 되돌리게 하고 크게 넣은 다음에 요 투명색을 설정한 다음에 이렇게 적당히 위치에 맞게 이렇게 이렇게 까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나쁘지가 않죠. 그래서 빨리 그려지고, 저는 이제 웹툰 작가한테 꼭 필요한 거는 일정한 퀄리티와 빨리 그리는 것과 일정한 퀄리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걸 위주로 저는 가르쳐 드리고 있어요. 어떻게 하면 빨리 퀄리티 있게 그리고 안정적으로 그릴 수 있는지. 그래서 이제 저는 그 에어브러쉬는 추천하지가 않고 일단 애니메이션식으로 칠한 후에 요 부분 부분 요 번짐 툴로 이런 식으로 이제 부분 부분 부드럽게 빼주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이렇게요. 그러면은 상당히 괜찮아요. 이렇게 빼주면요. 뭔가 대충 있어 보이죠? 손이 많이 간 것처럼 보이고요. 그래서 요런 작, 요런 식으로 이제 명암을 칠하는 거를 이제 추천드리고요. 집에 피규어나 인형 하나쯤은 있을 거라고 생각드립니다. 아니면은 없다면은 클립 스튜디오에 이 디지털 데생 인형이라도 꺼내 두시고 요거를 그림자를 선택을 이렇게 해서 그림자를 이렇게 한 번씩 바꿔보면서 이 빛의 위치에 따라서 그림자가 어떻게 바뀌는지 요거를 한번 관찰해 보시면 좋아요. 아니면은 쓰리디 게임에도 쓰리디 게임을 이용하셔도 좋군요. 쓰리디 게임에도 이제 하루 종일 이 빛이 돌아가는 게 있으니까는 그 빛의 방향에 따라서 캐릭터한테 그림자가 어떻게 입혀지는지 확인을 하셔도 관찰을 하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제 그림자를 잘 넣으려면 좀 애초에 그림을 잘 그리려면은 관찰력이 필요해요. 끈기 있는 관찰력. 그래서 좀 모작을 하는 것도 처음에 이제 아무것도 모르니까는 좀 그림 그리는데 재미 붙이는 용도도 있, 있지만은 직접 보고 따라 그리면은 관찰을 하게 되거든요. 깊, 아주 깊게 관찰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자세하게 어떻게 그려졌는지 관찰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모작을 이제 처음에는 이렇게 하도록 하는 게 있습니다. 저한테 배우셔도 어디 학원에 가서 배우셔도 똑같습니다. 처음에는 모작을 권유드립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광고 삼십 초만 봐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는 조금 더 이제 이제 큼직큼직한 굵은 줄기의 그 스킬 강좌는 다 올렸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앞으로 조금 더 수준 높은 강좌로 올라, 차츰차츰 올라가려고 생각 중입니다. 그래서 강좌를 준비하는데 이제 시간이 들 텐데 제 작품 하면서 이제 강좌 만들기가 좀 시간이 오래 걸리면은 지금 월수금 올리는데 좀 횟수가 줄어들지도 몰라요. 그래서 그때는 따로 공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